뭐 자랑할 건 별거, 별로 없고요. 이게 뭐 보시다시피 이제 산하고 인접해 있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이제 환경 조건을 이제 자연하고 이제 같이 맞췄다는 게, 맞춰간다는 게 뭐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장점이고 소비자들이 이 먹었을 때 향은 산, 뭐 자연산하고 거의 같다고 볼 수 있나요?
그 먹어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소리들을 많이 좀 하는 편이에요.
아, 그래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은 아, 요렇게 많이 농사 짓지 마시고 요 정도 밭 정도만 하셔도 일 년에 소득이 꽤 만만치 않아요. 판로도 괜찮다고 해요. 요거든 다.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견학도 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고개를 넘어가는, 주문진을 넘어가는 옛날 구도로에 그 올라가는 거의 정상 좀 옆에쯤에 있어요. 제가 이거 한번 허락을 맡았으니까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보십시오. 표고 기가 막힙니다. 백화고입니다. 백화고. 거북이 등처럼 쫙쫙 갈라지죠. 이제는 여기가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하, 배꽃이 이제 한창입니다. 여기는 민들레가 이제 한창입니다. 지금 여기 보십시오. 아, 민들레. 수확하시는 거야?
네.
네, 봐봐요. 수확한 거 좀 봐봐요.
주문받은 게 있어서 주문받은 게.
주문 반응이 있어서 보십시오. 와, 이 곰추 끝내줍니다. 자, 오늘 몇 건, 몇, 몇, 몇 건 다 했어?
아, 몰라. 저 달아봐야 돼.
아, 이곳은 음, 오대산 아, 넘어가는 아, 연곡으로 강릉 주문진 넘어가는 진고개라는 곳입니다. 그 진고개 바로 앞에 있는 진고개 바로 앞에 있는 어, 여기 서 있는 곳은 해발 한 팔백오십 정도 고지예요. 이제는 여기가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하, 배꽃이 이제 한창입니다. 그리고 산마늘도 이제 여기 커 올라와요. 와. 그리고 지금 저기 드룹, 다른 곳은 다 끝낸 드룹이 이제 조금 피어났어요. 드룹이 산자락에. 아, 지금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음, 곰취 때문에 왔어요. 곰취 때문에. 야, 이거 정말 여긴 태초의 자연입니다. 와, 정말 산에는 아직까지 꽃이, 어, 산도 꽃이 이제 필라 그래요. 이제 이 꽃이 오월달 초인데 이 산처럼 돼 있는 거, 이 산 이게 뭐냐면 이 농가는 전, 전체적으로 유기농만 취급합니다. 유기농. 와, 유기농만 취급하기 때문에 굉장히 음, 농사 짓기가 쉽지 않은 농사입니다. 지금 여기 올라가면서 지금 보시면은 와, 여기 노란 민들레, 여기는 민들레가 이제 한창입니다.
지금 여기 보십시오. 아, 민들레. 어, 작은 묘가 있는데 그 묘 옆으로, 묘 옆으로 민들레가 지금 한참 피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사장님이 어, 저기 보이는 저기 산 속에 밭이 있습니다. 저 보이는 퍼런 저 평평한 곳이 지금 저 일 열심히 하고 계시네. 표고 때 표고도 이거 보이고 제가 한잔 봐서 보겠습니다. 야, 정말 태초의 자연입니다. 표고 때 표고가 타닥타닥 붙었어요. 안녕하세요. 에? 곰취 수확하시는 거요? 수확하시는 거야?
네.
네, 봐봐요. 수확한 거 좀 봐봐요.
주문 받은 게 있어서.
주문받은 게 있어서 곰취 주문받은 게 있어서 수확했답니다. 아, 보십시오. 와, 이 곰추 끝내줍니다. 자, 오늘 몇 건, 몇, 몇, 몇 건 따였어?
아, 몰라요. 저 달아봐야 돼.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모르겠어요. 어, 저기 어디 있을 텐데.
아, 지금, 지금 보시면, 음, 우리 사모님은, 아, 물 너무 맑습니다. 시냇물이고요. 이걸 농업용수도 쓰고요. 이 농업용수를 여기서 받아서 요 탱크에 받아가지고 어, 농업용수로 쓰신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어, 곰취가 한창이고요. 아, 표고 때 이 정말 자연산 표고나 거의 금진비 없어요. 이 산속에. 와, 이거 보십시오. 표고 좀 보십시오. 와, 이렇게 표고가 올라옵니다. 와, 정말 끝내줍니다. 음. 이것도 너무 쓰러뜨리고 다시 올리고 비 맞히고 올리고 해야지 나오는 거거든요. 음. 지금 이거 보면 제가 이거 한번 허락을 맡았으니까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 보십시오. 표고 기가 막힙니다. 백화고입니다. 백화고. 거북이 등처럼 쫙쫙 갈라지죠. 일교차가 지금 오늘 아침에 서리가 왔고, 여기 서리가 왔고 내일 되면 또 이제 서리가 오겠죠. 낮에는 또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곰취밭에 가야 되는데, 아, 이건 또 올해 또 해놓으신 거네. 봄에, 이런 겨울에. 아, 종균을 이렇게 다 넣습니다. 한 내년 후년쯤 돼야 버섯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참나물, 여기 바로 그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원래 산미나리라고 하긴 하는데 여긴 자연처럼 해놨어요. 음, 음, 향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곰추가 이제 수확, 첫 수확 시작됐어요. 음, 이 곰추입니다. 곰추. 저기 보시면 이 곰추밭이 한 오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오백 평. 자, 곰추. 곰추가 왜 곰추는 아시죠, 다들? 음. 곰이 산속에서 겨울잠을 깨고 제일 먼저 먹는 게 곰추랍니다. 그리고 생긴 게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고 해요. 곰 발바닥. 그래서 곰추라고도 하고요. 아, 지금 보면 양이 많습니다, 굉장히. 아, 아직 뭐 서리가 오고 그래서, 그래서 서리가 와도 괜찮은가 봐요, 이게 곰취는. 음, 자, 굉장합니다. 아, 태초의 자연 그대로 어, 농약을 주지 않고 유기농으로만 농사를 짓고 있는 곳이에요. 바로 옆에 이렇게 뭐 고비도 있고 그래. 고비, 고비도 있고 막 산이 다 안에가 산채가 많은데 이쪽에 이제 심으셔가지고 이렇게 아, 좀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아, 다른 나무에 방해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나무나 뭐 풀에 이렇게 해서 유기농으로 짓고 계십니다. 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 요거는 매해마다 심는 게 아니고, 심는 게 아니고 한번 심으시면, 아, 풀 관리만 잘하시면 해마다 올라옵니다. 그래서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은 아, 요렇게 많이 농사 짓지 마시고 요 정도 밭 정도만 하셔도 일 년에 소득이 꽤 만만치 않아요. 음, 뭐 이거를 뭐 어떻게 판로를 할 건지, 이거는 뭐 보통 이제 요 곰취는 쌈채류이기 때문에 쌈채류 아니면 장아찌용 뭐 이런 거기 때문에 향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판로도 괜찮다고 해요. 요거든 다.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오셔서 견학도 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어, 오대산 자락에 붙어있는 진고개를 넘어가는, 주문진을 넘어가는 옛날 구도로에 그 올라가는 거의 정상 좀 옆에쯤에 있어요. 여기는 해발 한 팔백오십 정도 됩니다. 팔백오십 정도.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요렇게, 그러니까 땅을 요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아, 공기 좋고, 어, 저렇게 계곡물이 쫄쫄쫄 흐르는 곳 옆에다가 구매를 한, 저, 밭을 구매하셔가지고 하시는 것도 괜찮고, 임대도 괜찮고요. 지금 보시면, 아, 여기 한 오백 평 정도? 한 칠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면 이 정도 밭이면 뭐 충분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해마다 심는 게 아니에요. 해마다 심는 게 아니고, 요거는 지금 보시면, 어, 한번 심어 놓으시면, 어, 거름 주고 풀 관리를 열심히 하시면, 음, 이게 이제 계속 큽니다. 해마다 수확해서 팔고, 또 그리고 또 한 번에 싹 비면 안 되고 한, 한 포기에서 이렇게 한 포기에서 몇 개씩만 남겨 놓으시고, 어, 남겨 놓으시고 계속 올라와요, 새잎이. 그렇게 하시고 그걸 이제 내년에 좀 그 모살이라, 아, 뭐 아지? 아지 같은 걸 치게 하려면 너무 싹 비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음, 굉장히, 음, 수확, 부수입, 다른 일도 하시고, 어, 다른 농사도 지시면서 요거는 이제 거저 먹는 거죠, 거저. 음. 자, 이거 이 자연산은 자연산인지 아닌지는 이 대공을 먹어보면 알아요. 대공. 그러니까 줄기. 음, 맛있네. 여기가 그럼 산과 거의 조건이 똑같다는 얘기네, 그쵸?
그렇다고 봐야죠.
그럼 뭐 거의 이쪽 좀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얘기하듯이 얘기했네. 그러면은 그렇다면 산과 거의 같다면은 이게 지금 농법은 어떤 농법이십니까, 이게? 뭐 친환경, 뭐 유기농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저- 올해부터 이제 유기농, 유기농으로 돌아갈 거예요.
아, 요건 유기농 농법입니까, 여기?
예. 근데 이제, 음, 산나물은 이제 비료 자체는 안 하니까,
여기가 지금 오대산 뒤쪽입니까, 앞쪽입니까?
아, 월정사 뒤쪽이죠.
월정사 뒤쪽. 아, 그러면 그 농사는 몇 년 지으셨어요, 여기서요?
음, 한 삼십오 년.
삼십오 년. 그렇다면 자부심이 대단하신데, 어, 다른 농민들과 본인이 다르다는 점은 어떤 걸 자랑하고 싶습니까? 어, 어, 화학자재를 사용하지 않는다.
아, 화학자재를 사용 안 하는 거.
아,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화학자재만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만 해도 일부는 지금 보면 뜨면 뜨면 뜯었어요. 지금 이게 크면서 큰 거는 뜯고 작은 건 또 크면 뜯고 그래야 되는 건가요?
아, 상추처럼 이제 속잎이 계속 나오는 거죠.
아, 야, 다른 곳은 유월 십일이면은 거의 다 끝난다고 보는데 여기는 그때까지 그게 나오는군요.
그렇죠.
드룹도 지금 여긴 막 돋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직 안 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음.
뭐 자랑할 건 별거, 별로 없고요. 이게 뭐 보시다시피 이제 산하고 인접해 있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이제 환경 조건을 이제 자연하고 이제 같이 맞췄다는 게, 맞춰간다는 게 뭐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장점이고 소비자들이 이 먹었을 때 향은 산, 뭐 자연산하고 거의 같다고 볼 수 있나요?
그 먹어본 사람들이 이제 그런 소리들을 많이 좀 하는 편이에요.
아.